스마트 에어돔은 에너지 절약형 시스템이 적용된 반영구적인 구조물인데요. 실내 환경을 조절하고 에너지 효율성이 매우 뛰어나 주로 스포츠 경기장이나 행사장으로 활용되기도 합니다. 전주시 본회의에서 김정명 의원이 오 분 자유발언을 통해 시민들이 날씨와 상관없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공공체육시설의 스마트 에어돔 설치를 적극적으로 검토하고 추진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김정명 의원은 구체적으로 어떤 점을 근거로 제시했는지 오 분 자유발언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현대사회 시민들에게 체육활동은 단순히 몸을 움직이는 것을 넘어서 전반적인 삶을 개선하는 강력한 도구로 작용합니다. 신체적 건강은 물론이고 스트레스 및 불안감 완화, 우울증 예방 등 정신적 건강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으며 가족, 친구, 이웃과 함께하며 건강한 공동체를 창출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체육 활동을 어렵게 하는 여러 요인 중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바로 날씨일 것입니다. 배드민턴, 탁구, 농구 등 실내 종목은 날씨의 영향에서 다소 자유롭지만 축구, 야구 등 넓은 실내에서 활동하는 종목은 비, 바람, 눈 등 굳은 날씨에는 체육활동을 하기 어려운 현실입니다. 더욱 중요한 점은 맑은 날씨에도 더 이상 실외에서 체육활동을 이어가는 것이 쉽지 않아졌다는 것입니다. 몇 해 동안의 여름을 통해 체감하였듯이 기후위기로 인해 여름철 삼십오 도 이상의 폭염이 이어지는 상황은 체육활동을 즐기는 시민들을 열사병, 탈진 등 온열질환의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이러한 기후변화에도 시민들이 안전하고 쾌적하게 체육활동을 이어갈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기 위하여 스마트 에어돔 설치를 적극 추진할 것을 제안하고자 합니다.
에어돔은 공기를 이용해 구조물을 유지하는 일종의 텐트형 건축물로 내부 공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기에 스포츠 종목이나 빙상 경기장, 대규모 공연 및 전시 행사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높은 범용성에 비해 초기 투자 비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유지 보수 비용도 낮은 장점이 있는데요. 김정명 의원은 이번 오 분 발언을 통해 시민들이 기후변화에도 쾌적하게 운동할 수 있는 스마트 에어돔의 설치를 촉구하고 시민들의 체육활동 욕구 충족을 위해 힘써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어 김정명 의원의 오 분 발언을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
지난 사월 문화체육관광부에 발표한 제사 차 스포츠산업진흥 중장기 계획에 따르면 핵심 가치 중 하나로 스포츠 산업의 균형 발전을 제시하며 지역 스포츠 인프라 보급을 위한 실현 방안으로 에어돔 조성 확대를 보고함과 동시에 지방자치단체를 대상으로 적극적인 에어돔 설치 지원 사업을 공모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낮은 초기 투자 비용도 불구하고 시설을 유지하기 위한 공기 공급에 따라 지속적인 전력 소모가 유발된다는 문제가 제기되기는 하지만 태양광 전지판을 함께 이용할 경우 저탄소 전기를 자체 공급할 수 있고 스마트 관리를 통한 에너지 절약형 시스템까지 작용된다면 필요한 순간에만 공기를 압력을 조절하거나 적절한 시간대에만 에너지를 사용하는 등 전력 소모를 최소화하여 요금 절감뿐 아니라 친환경적 시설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스마트 에어돔은 단순한 체육시설을 넘어 시민들의 건강을 지키고 도시의 환경과 지속 가능성을 함께 강화하는 미래를 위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우리 시민들이 보다 쾌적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스포츠 여가 활동을 즐길 수 있도록 스마트 에어돔 경기장 설치에 뜻을 함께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전주시의회 김정명 의원의 오 분 자유발언이었습니다. 전주시의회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오 분 자유발언 전체 영상과 더 많은 의정활동 정보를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